자, 파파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임사장과 함께 교하 문발동에 있는 쩜오책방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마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마님이라고 불러줘서 너무 반가워요.
<laughs>
저희 어젯밤에도 여기 <laughs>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어젯밤에도.
네.
그러니까 여기 쩜오책방하고 마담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쩜오 책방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마을 사람들이 만든 책방이에요. 협동조합이고, 저희 조합에서는 다들 닉네임을 부르는데, 제 닉네임은 이마담. 선생님도 같이 활동하시는 책벗이라는 그 교하도서관에 13년 된 독서 동아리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옛날에 그 유범상 교수님이라는 분하고 같이 할 때 마을에 파티를 하는 그런 플랫폼 같은 게 중요하고 또 마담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마담으로 됐는데 지금은 마담이라 이렇게 일이 많은가 싶어서 가마 타고 종을 부리는 마님이 되고 싶어하는, 예, 이마담입니다.
<laughs>
저희 책방의 조합원들이 많은 수가 책벗에서 합류를 했었고요. 교하도서관이 이 교하 신도시 여기가 만들어졌을 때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참 잘했었어요. 강의가 있었는데 그때 질문한 사람들을 전화를 해서 <laughs> 질문한 사람들 한번 모여라.
아, 교하 도서관에서.
예, 그러더니 이렇게 강의가 5강짜리 강의가 끝나기 너무 아깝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같이 해서 시민 대토론회를 한번 해보면 어떠냐. 이렇게 옆구리를 찌른 거죠. 각 주제별로 해서 시민 대토론회를 소극장에서 했어요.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이 이왕 이렇게 모였는데 독서 동아리를 하나 만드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만들었죠. 근데 그분들이 또 좀 희한하게도 마을살이에 관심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책방을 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한 분들이 많고 또 멋진 분들이 많은데 이 점오에는 이런 그런 보물 같은 사람들이 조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여 계세요. 사실은 어떻게 저는 제가 사실 조금 알고 있지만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시작하게 된 것, 그 보물 같은 사람들 어떻게 다 이렇게 끌어모았는지 그 이야기도 좀 했어요.
예. 예. 교하도서관이 그렇게 중추의 역할을 했다고 그런다면 문발동에서는 또 2010년에 아마 오픈했을 거예요. 커피발전소인 교하가, 아니 세상에 이런 카페가. 커피발전소 소장님이 아, 우리 책방, 아니, 그 카페의 한켠에 우리가 팔고 싶은 책을 한번 갖다 놓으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래, 그럼 우리 책방이란 거 한번 해보자. 2018년 4월에 그 경기도에서는 또 지역서점 인증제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뭔가를 갖춰가기 시작한 거죠. 지역서점 인증 받았고, 우린 협동조합이 됐고, 그 다음에 예비사회적 기업이 됐고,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뭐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 모임도 만들어보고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커피발전소 안에서 계속 샵인샵으로 하다가 이제 저희도 이제 공간에 대해서 고민이 되고, 그때 이곳이 행복한 책방이 여기 있었는데 한상수 대표님이 이제 운정으로 갈 테니 여길 좀 들어오면 어떻겠느냐.
예비적 기업도 있고. 맞아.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laughs> 지금, 예, 그럼요.
대출을 받으셨구나.
저희 샵인샵 그냥 돈 조금만 내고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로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쩜오책방이 어떤 역할을 하면 파주가 이제 지금 대부분 신도시고 이러다 보니까 이주민들이 참 많아요. 그럼 이 이주민들이 처음에 이제 정착을 해야 되는데 이 정착을 어떻게 보면 책방을 통해서 도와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저는 참 많이 들어요.
저희 조합원들이 각자 여기서 잘 살고 싶은, <laughs> 내가 여기서 어떻게 좀 즐겁고 잘 살까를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점오라는 이름 자체도 맨 처음에 다섯이 모이기도 했었지만 저희가 여러 가지 좀 실험 삼아 해보는 게 좋아서 점오였어요. 그러니까 베타 버전, 완성체가 아닌, 나쁜 얘기는 반푼인데 <laughs> 이제 뭐 그 정도들의 버전으로 우리가 모인 거였기 때문에 이런 거 해보면 어떨까? 야, 이 아이디어 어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거고, 책방을 하면서 마침 이 동네 어떤 그런 활동가랑 이런 분들이 책방과 카페가 같이 있었으니까 자연스럽게 거기 모여서 마을 잡지를 만들게 됐고, 맨 처음에는 인터뷰집 책자를 만드는 거였는데 이제 마을 활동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으니까 잡지를 해보면 어떨까요? 이래서 잡지가 시작이 되었고, 그게 이제 올 여름으로 디어교하 5주년이 되는 거고, 어찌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점오의 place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활동하고 여기서 다 뭔가 작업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또 처음에 저희가 시작했던 게 뭐냐면 사람책 프로젝트, 월간 이웃이라고, 그러니까 점오 월간 이웃이, 저희는 그게 마을이라면 단순히 강연이랑 별 차이가 없는 이벤트가 아니고 정말 동네 사람이니까, 왜 우리가 도서관에 뭔가 필요한 책이 있으면 10번, 20번, 20번 빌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대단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마을 사람의 마을 사람 책이면 그 사람한테 필요할 때마다 뭐 물어볼 수도 있고, 이건 마을의 자산이니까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그 월간 이웃을 했어요. 첫 해에 했었고,
월간 이웃도 참 좋았어요. 저도 월간 이웃에 몇 번 참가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뭐냐면 아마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마을에서 익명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제가 익명을 참 즐기는 사람이었거든요. <laughs> 익명을 서울에서는 즐기고 계속 아파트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기 저도 교하로 오면서 익명이 아니고 이웃과 좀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바로 그럴 때 그 사람책 프로젝트가 내가 같이 뭐 독서 동아리를 하는 어떤 누군가가 그 책벗의 책벗이 아니라 그 사람 책이 주인공이 되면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구나 알게 되고 지금도 몇몇 이렇게 기억나는 장면들이 있어요. 참 좋았어요.
예, 저희도 하면서 놀랐어요. 제가 안지 몇 년이나 됐는데도 저 사람이 저런 줄 몰랐던 거죠.
여기 작년에 했던 또 마을 셰프라든지 또 마을 공방에 계신 분들이 같이 참가해가지고 또 하고 그죠.
저희가 여러 가지, 저희 예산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여러 가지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런 아이디어는 이 지원 사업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막 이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약간 마을 캠퍼스. 그러면 우리 동네를 특화를 해보면 뭐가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하나를 한 게 이제 저희가 조합원들도 그렇고 주변에 이렇게 연결해서 지인들을 섭외를 할 수가 있으니 기본교육을 한번 하자. 제2의 인생에서 사회적 경제, 그러니까 협동조합을 운영하시거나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노하우, 그분 저자분들, 유병선 선생님이나 여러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어떻게 그 길을 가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자리, 토론하는 자리, 그 다음에 이 지역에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저희가 옛날에 공방이 많다가 원룸으로 바뀌면서 여기가 공방이 많이 사라졌는데 재작년에 한번 디어교화팀에서 공방이 얼마나 남아있나 한번 조사를 해보자라고 했더니 의외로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걸 디어교화 기사에 저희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렇게 제목을 했는데 너무 슬픈 거지. 그래서 저희 잘 살고 있어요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갔죠. 나간 다음에 아, 이 사람들이 우리 책방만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이 사람들이 이 동네에 있어야겠다. 그러려면 이 사람들과 캠퍼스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작년에 파주시 평생학습과에서 5060 사업으로 신축년 수업도 하고 그 다음에 평생학습 박람회로 해서는 이 동네에 있는 그 5개의 공방과 함께 자연주의 식생활 앳 문발리 이래서, 근데 여기서 식이라는 게 음식만을 뜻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삶의 원천이 되는 힘?
물론 먹는 게 있지, 당연히. 먹는 것도 있고 술도 있고. 그렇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로컬이라든지 자연 슬로우 라이프라든지 그런 쪽으로 봤을 때의 먹거리가 되는, 나의 삶의 원천이 되는 그런 생활. At 문발리 이거로 해서 시즌별로 이제 강의를 잡아서 봄에 어울리는 밥상, 예, 여름 밥상, 가을 밥상 이래서 슬로푸드랑 로컬 푸드, 이 지역의 재료와 계절에 어울리는 요리, 지역에서 한번 같이 배우면서 서로 놀아보자라는 식으로 같이 해서 만들었던 거고요.
그렇죠. 맞아요. 이 막 프로그램 보면 와 좋다 이런 생각도 참 많이 들고 사실 한 책방이 할 수 있는 일을 참 많이 하고 있거든요. 회의를 어떻게 하는지가 진짜 궁금해요. 보통 이제 저희 같으면 저하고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남편하고 뭐 이렇게 이제 직원하고 이렇게 결정을 하고 보통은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여기는 조합이고 사람이 많잖아요. 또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고 그럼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내왔을 때 어떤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가지고 되는지도 혹시 또 조합을 꿈꾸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과 조합으로 책방을 만든다라는 건 새로운 시도이고, 저희는 그냥 실험 중인 거예요, 지금. 전체 단톡방이 있고요. 큐레이션 단톡방이 있고요. 영상 단톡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업을 할 때마다 단톡방을 만들어서 해요. 그러면 전체에서 계속 공지 나가는 거는 따로, 지금 누가 이런 제안을 했어, 어디에 뭐가 있대는데 이렇게 이렇게 엮으면 어떨까라고 원 제안자가 제안을 하죠.
프로젝트별로.
그러면 거기에 이제 붙는 거예요. 나 누구 알아. 이렇게 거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붙여서 어느 정도 구체화가 되면 이제 그걸 제안했던 사람이 구체화를 해서 다시 공지를 하면, 그러면 카드뉴스는 누가 만들어줘? 뭐 그런 식으로 나누고, 완벽하게 저희도 아직까지 세팅이 안 돼 있고요. 지금 18년이니까 19, 20, 21, 22, 4년이네요. 만 4년, 그래도 만 4년이네요. 4년인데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아요. 아마 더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조합에서도 흰자 노른자라고 해서 옛날에 그 저자분이 누구였더라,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그 어떤 조합이라든지 이런 걸 운영할 때 흰자 노른자가 있어야 되고, and 흰자와 노른자 사이에서의 왔다 갔다 이동이 좋아야 된다. 쉽지 않지만 그걸 우리 몸에 배려고 노력은 해요.
만약에 조합으로 뭔가를 책방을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요거 한 개는 꼭 지켜라 이렇게 하고 싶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누구한테 쏠리지 않게. 진짜 중요해요. 누구한테 쏠리지 않게. 일을 정량적으로 해서 n분의 1은 아니지만 생각은 n분의 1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조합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책방뿐만 아니라 어떤 무언가를 가지고 협동조합이라는 체제를 만들어서 뭔가 하나의 목표를 도전해보는 건 정말 좋은 공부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랑 다른 사람을 설득해서 그러니까 만장일치제가 그게 공산주의의 만장일치제가 아니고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한 설득의 과정으로 만장일치인데, 예, 만장일치라는 게 저는 다수결이 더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만장일치제가 원래 좋은 의도로
6대4 그랬을 때 6이 이겼으니까 4의 의견을 배제한다라는 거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고, 만장일치가 내가 반대했었고 지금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우리가 함께 하는 거에 동의해라는 만장일치, 그거를 경험할 수 있는 거.
알겠습니다. 점오에서 주로 큐레이션 하고 있는 책들은 어떤 책들이에요?
아무래도 책벗이 사회과학 독서 동아리였고 약간 특화됐다 그러면 사회과학하고 자연과학, 그 다음에 또 저희 그 큐레이션 팀에 보면 페미니즘 있거든요. 페미니즘 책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페미니즘 책 큐레이션 할 사람 이랬을 때 모인 사람들이 각자 일주일 동안 모아요. 책을 이 책 추천 그러면 그거를 이제 게시판에다가 일주일치 쫙 놓는데, 그 중에 이제 뭐 서울대 가는 법 뭐 이런 거, 뭐 주식에서 돈 불리는 법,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으로 마을살이라든지 우리가 추구하는 거랑 안 되는 거는 빼고 배제할 건 배제하고 조합원이 원하는 거니까는 들여와요. 그래서 저희가 요일별로 조합원들이 책방지기들이 다 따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책방지기 하는 날 뭐 그 책을 자기가 인스타에 올려서 홍보를 한다든지 같이 얘기를 놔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curation을 하고 있는데,
매주 이렇게 매일 했던 거를 한 주간 모아서 curation을 하고 지금 인문사회과학과 그림책 위주로 지금은 하고 있고 좀 배제하는 책의 내용이나 출판사가 있다.
네. 그림책. 예, 그렇죠. 예. 네.
대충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여기 오시는 손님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저희 책방은 이제 저희 책방이 이 지역에서 살아남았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굳이 인터넷 서점에서 할인과 당일 배송과 굿즈라는 그런 거대한 산 무료 배송과 그러한 것들을 다 버리고 며칠을 걸려서 난 너희 책방에서 책을 살게 라고 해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고맙고, 그리고 일부러 안 그래도 되는데 찾아오시거나 연락을 줘서 하시는 분들, 그렇게 관계된 분들이 몇 분이 계세요. 너희 책방에서 책을 사줄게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역시 결국에는 책을 통한 만남이라든지 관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거 사실 제가 이마담한테 가장 부러워하고 하는 것도 그 능력인 것 같아요. 여기 오면 살짝 강매하듯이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책을 사가지고 가면서 기분을 좋아하는 거야. 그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당했네 하면서 웃으시기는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보통 이제 장르별로 여기를 꾸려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 눈높이로 해서는 이제 그림책으로 해서 놓고, 이쪽으로는 인문학부터 여긴 예술, 아이들, 또 이렇게 장르별로 또 저희가 주제를 잡아서 어떻게 뭐 얘기를 하는 책이라든지 그런 포인트를 잡거나 아니면 강의가 같이 들어가는 책들, 그런 책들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과학 코너. 과학은 특히 이제 저희가 판매는 잘 안 되지만 뺄 수는 없는 코너예요. 제가 또 좋아하기도 하고 500번대 그러니까 먹는 거, 삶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풍월당 코너예요. 이 책을 쓴 따로라는 피아니스트인데, 이 따로의 음반 중에 이제 이 사람의 색깔이 잘 살아있는 걸 이런 식으로 큐레이션해서 팔기도 하고요. 이쪽에서는 약간 이벤트 코너. 그 장마가 오기 전에 아이들과 함께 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6월에 해요. 그러면 그것들에 대해서 여기 그런 그 책들을 여기다 소개하고 아이들과 함께 놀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약간 사회적 이슈가 되는 것들을 좀 모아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때문에 전쟁, 평화 관련된 것들을 했었고, 펫 로스에 대한 심리 그런 모임이 생겨요. 근데 그거랑 맞춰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 이게 이제 공방지도 만든 거. 이 지역의 학교 선생님이 수업 자료로 이런 것들을 원하셔서 또 저희가 드렸더니 이걸 가지고서 5월에 수업을 진행을 하셨다고 저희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아이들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소학교 선생님 하셨었던 분인데 일본 문화를 이해시키면서 일본어도 겸사겸사. 몇 학년이야?
3학년.
되게 재밌고 앞으로만.